오늘 방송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문제이자 우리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남편을 지키는 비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부부관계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가정의 행복과 안정, 그리고 사회의 기초를 이루는 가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가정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보금자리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가정의 중요성을 잊고 살아가지만 결국 하루의 끝에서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는 곳은 바로 가정입니다. 그렇기에 가정을 지키고 사랑을 키워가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가장 큰 책임이자 축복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왜 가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지, 그리고 특히 남편과의 관계를 어떻게 더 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왜 우리는 가정을 지켜야 할까요? 가정은 단순히 함께 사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어려움을 나누며 사랑을 키워가는 곳입니다. 특히 부부관계는 가정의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 부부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자녀들에게도 전해지고 가족 전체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부부관계가 불안정하거나 갈등이 지속된다면 그 영향은 가족 전체에 부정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지키고 이해하려는 노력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행복한 가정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부부 관계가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서로에 대한 애정과 열정이 가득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일상에 익숙해지고 때로는 오해와 갈등이 쌓이기도 합니다. 특히 남편과 아내가 각자의 역할에 집중하다 보면 서로의 감정을 놓치거나 상대방의 필요를 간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남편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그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가 필요로 하는 것을 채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 년 동안 행복하게 결혼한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이 가정은 남편 민수와 아내 지영, 그리고 두 아이로 이루어진 완벽한 가족이었다. 결혼 초반 민수와 지영은 누구보다 서로를 사랑하며 함께 미래를 꿈꾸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아껴주고 이해하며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냈다. 아이들이 태어나기 전까지 그들의 결혼 생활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다. 하지만 첫 아이가 태어난 후 지영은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그녀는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아이를 돌보며 가정에 전념하기로 했다.
처음에는 그녀도 이 선택이 옳다고 생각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그녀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한 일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의 삶은 점점 단조로워졌다. 매일 반복되는 육아와 가사일에 지친 지영은 점차 자신을 돌보는 데 소홀해졌다. 머리는 늘 묶은 채로 헝클어져 있었고 옷차림은 편안함만을 추구했다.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을 위해 화장을 하지 않았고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점점 낯설게 느껴졌다. 민수는 회사에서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회사에서의 스트레스와 업무의 압박은 그를 점점 지치게 만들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왔을 때 민수가 마주하는 것은 예전처럼 밝고 활기찬 지영이 아니었다. 대신 그는 피곤한 표정으로 자신을 맞이하는 아내와 가끔씩 쏟아지는 불만 섞인 질문들 뿐이었다. 왜 이렇게 늦었어? 회사 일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거야? 라는 질문들은 민수에게 점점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 지영은 민수가 점점 집에 머무는 시간을 줄이고 늦게까지 회사에 남아있는 것을 핑계 삼아 집에 돌아오지 않는 날이 많아지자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녀는 민수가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에 사로잡혔다. 하지만 그녀는 민수에게 직접적으로 물어볼 용기가 없었다. 대신 그녀는 더 많은 시간을 혼자 고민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어떻게 해야 민수가 다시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줄지 몰랐다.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저 민수를 기다리고 그가 자신을 떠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뿐이었다. 어느 맑은 아침, 지영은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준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우연히 근처의 작은 절을 지나치게 되었다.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복잡했다. 최근 몇 달간 계속된 고민과 불안감이 그녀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고 그녀는 그저 잠시라도 조용히 쉴 수 있는 곳을 찾고 싶었다. 절의 고요한 분위기에 이끌린 그녀는 발걸음을 멈추고 문을 천천히 열어 안으로 들어갔다. 절 안은 새소리와 바람 소리만이 들릴 정도로 평화로웠고 그곳의 고요함은 마치 그녀의 복잡한 마음을 잠시나마 내려놓게 해주는 듯했다. 절 한쪽 구석에 있는 커다란 나무 아래 한 노승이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는 눈을 감고 명상에 잠겨 있었지만 지영이 다가가자 천천히 눈을 떴다. 그의 눈빛은 따뜻하고도 깊었으며 마치 오랜 세월을 통해 얻은 지혜를 담고 있는 듯했다. 지영은 노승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스님. 잠시 괜찮으시다면 제 이야기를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노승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지영은 마음속에 쌓여있던 고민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다.
지영은 자신의 결혼 생활과 현재의 어려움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남편 민수를 사랑하는지, 그러나 동시에 그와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느낌에 얼마나 외로움을 느끼는지를 말했다. 그녀는 남편이 더 이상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 같아 불안하고 그를 붙잡으려 애쓰는 자신의 모습이 점점 초라하게 느껴진다고 고백했다. 그녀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던 노승은 잠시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긴 후 부드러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인연이라는 것은 강물과 같습니다. 노승이 말했다. 처음에는 맑고 깨끗한 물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여러 가지 이물질이 섞이고 흐름이 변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강물의 본질은 여전히 물이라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과 남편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역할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오해와 거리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곧 사랑이 사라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노승은 이어서 지영에게 다섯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전해주었다. 첫째는 소통입니다. 그는 말했다. 당신의 마음속 생각과 감정을 남편에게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남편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고 그의 입장에서 생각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는 존중과 지원입니다. 스님은 계속해서 말했다. 남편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당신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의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 또 그의 일이나 관심사를 격려하고 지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의 삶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셋째는 로맨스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다. 결혼 생활이 오래될수록 로맨스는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되살리는 것은 당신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때로는 깜짝 데이트를 계획하거나 하루 중간에 사랑스러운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작은 행동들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넷째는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당신 자신을 소홀히 하면 결국 당신의 행복도 줄어들게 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고 자신만의 매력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당신이 행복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때 그것은 자연스럽게 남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님은 편안한 공간 만들기라는 가르침을 전했다. 집은 가족 모두가 편안함과 안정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그는 설명했다. 남편이 집에 돌아왔을 때 스트레스를 풀고 쉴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때로는 그에게 혼자만의 시간을 허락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할 기회를 줄 것입니다. 스님의 말을 들으며 지영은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서 작은 빛을 발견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녀는 눈물이 고인 눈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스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조금씩 알 것 같습니다. 노승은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모든 것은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변화를 원한다면 먼저 스스로 변화해야 합니다. 절을 떠나는 길에 지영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다. 그녀는 스님의 조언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앞으로의 삶에서 실천해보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민수와 다시 소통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웃을 수 있는 날들을 되찾기 위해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다. 그날 이후로 지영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민수와 대화를 나누기 위해 시간을 내었고 그의 이야기를 경청하려 노력했다. 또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며 책을 읽거나 운동을 하며 스스로를 돌보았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였지만 그 변화들은 점차 그녀와 민수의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시간이 지나며 민수 역시 지영의 노력을 알아차리기 시작했다. 그는 그녀가 보여주는 따뜻함과 배려에 감동했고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다시금 소중하게 느껴졌다. 그들은 예전처럼 함께 웃고 대화하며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했다. 결국 지영과 민수는 다시금 서로를 향한 사랑과 신뢰를 되찾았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위해 노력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 자체가 아름다웠다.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절에서 만난 한노승의 따뜻한 가르침 덕분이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랑과 관계는 단지 감정에만 의존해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며 함께 노력하는 과정에서 더욱 깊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닫게 해줍니다. 지영이 스스로를 돌보기 시작했을 때 그녀의 내면의 행복은 민수에게도 전해졌고 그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금 따뜻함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때로는 지영처럼 관계 속에서 외로움과 불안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스스로를 돌아보고 상대방과 솔직하게 소통하며 작은 노력이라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완벽한 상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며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와 비슷한 경험이나 고민을 가지고 있나요? 혹은 여러분만의 특별한 이야기가 있다면 나누어 주시겠어요? 우리는 각자의 이야기를 통해 서로에게 영감을 줄 수 있고 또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는 이런 삶의 이야기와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과 관계에 대해 생각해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저희 채널에 가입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이 누군가에게 큰 깨달음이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은 때로는 복잡하고 힘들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로를 돕고 지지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유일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누고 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함께 성장해보는 건 어떨까요?